여러분들 F랑 T가 무슨 공감 능력 차이가 난다라고 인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F니까 더 공감을 잘해준다든지 T니까 뭔가 더 냉철하고 뭐 이성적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, 예를 들어볼게요. 먼저 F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느낄지에 초점을 더 맞추죠. T는 이와 반대로 결과와 인과관계를 분석해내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춰요. 여기서 중요한 거, F라고 해서 타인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느낄지를 잘 간파한다는 뜻이 아니에요. 잘 간파한다는 그 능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T라고 해서 꼭 어떤 결과와 인과관계를 F보다 더 잘 분석해낸다는 뜻은 아니에요. 이거는 선호 성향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거죠. 그러니까 얼마나 더 신경 쓰고 얼마나 더 무시하냐 이 차이예요. 얼마나 더 신경 쓰고 얼마나 더 무시하냐. F가 어떤 말을 하거나 어떤 현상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사람들이 보고 어떻게 반응하고 느낄지에 대해서 그 여파가 더 신경 쓰인다는 거고요. T는 그걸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그 말이 왜 나왔는지, 그 현상이 왜 발생했는지를 분석하고 그 인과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함을 가지고 더 신경을 쓴다는 겁니다. 그래서 F라고 해서 더 따뜻하다, 뭐 더 공감을 잘한다, 뭐 T라고 해서 무조건 차갑다, 냉철하게 분석을 잘한다라는 명제는 오류가 있는 명제죠. 물론 선호하는 것을 더 자주 하니까 그만큼 더 훈련이 되고 훈련이 되면 더 잘하게 된다는 인과성은 있겠죠. 그치만 여러분 아시죠? 아, 요, 이때부터 팩트 폭격을 해야 되는데 공부 시간이 길다고 성적이 높던가요?
말이 되는 소리를!
사람마다 갖고 태어난 역량이란 게 있기 때문에 F일지라도 진짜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공감하려고 하는 시도는 많은 거죠. 왜? 내가 공감하려는데 초점은 더 맞추니까. 근데 성공률이 <laughs> 낮은 거겠죠. T 역시도 본인은 분석 중일지라도 분석을 하는 거를 좋아해. 막 시도를 많이 하지만 진짜로 인과관계를 판단하는 역량이 부족하면 뭐 공감도 잘 안 하면서 분석도 못하는, 완전 이거는 안타깝지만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 또 예를 들어보죠. T는 원칙의 일관성을 유지하지만 F는 필요하다면 개인적인 예외사항을 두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둘 중에 뭐가 더 좋아 보이나요? 대답할 수 없죠. 왜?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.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. 내가 비록 T를 선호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 F가 중요시하는 것들을 취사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엠비티아이라는 것을 공부를 하는 것이고, 이것은 타인과 비교했을 때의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. 까놓고 말하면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역량 중에 뭘 더 선호하느냐, 그 차이예요. 애인이 T라고 해서 너무 과, 과몰입을 해가지고 야, 진짜 내 애인은 어쩜 그렇게 공감을 못 해주냐? 야, T라서 그런가 보네. 또 애인이 F인데 내가 너무 과몰입을 해가지고 야, 본인 입으로 이런 원칙 지키자고 해놓고 자기가 먼저 어기고 있네. 이런 거 사실 굉장히 높은 확률로 확증 편향이고요. 동기에 의한 추론에 불과합니다. 원래 인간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다 있어요. 그걸 해주면 공감해 준 거야. 그걸 해주면 우리 잘 맞는다 이거라고요. 근데 그 말을 안 해주잖아요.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을 안 해줘? 그 이유가 뭘까? 아, 잠깐만, 너 F지? 너 T지? 이러면서 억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원인을 찾아가는 거예요. 상대가 어떤 성향인지 파악을 했으면 가급적이면 서로 맞추려고 노력을 해보자고요. 능력 차이가 아닙니다. 전 항상 말씀드립니다. 의지 차이예요. 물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역량적 한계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건 인정해야 되는 거죠.